토요일 아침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말씀을 통해서 오늘 하루도 힘차게 살아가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사야 65장 1절에서 16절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나를 구하지 아니하던 자에게 물음을 받았으며 나를 찾지 아니하던 자에게 찾아냄이 되었으며 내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던 나라에 내가 여기 있노라, 내가 여기 있노라 하였노라. 내가 종일 손을 펴서 자기 생각을 따라 옳지 않은 길을 걸어가는 패역한 백성들을 불렀나니 곧 동산에서 제사하며 벽돌 위에서 분향하여 내 앞에서 항상 내 노를 일으키는 백성이라. 그들이 무덤 사이에 앉으며 은밀한 처소에서 밤을 지내며 돼지고기를 먹으며 가증한 것들의 국을 그릇에 담으면서 사람에게 이르기를 너는 네 자리에 서 있고 내게 가까이 하지 말라. 나는 너보다 거룩함이라 하나니 이런 자들은 내 코의 연기요 종일 타는 불이로다. 보라, 이것이 내 앞에 기록되었으니 내가 잠잠하지 아니하고 반드시 보응하되 그들의 품에 보응하리라. 너희의 죄악과 너희 조상들의 죄악은 한 가지니 그들이 산 위에서 분향하며 작은 산 위에서 나를 능욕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먼저 그들의 행위를 헤아리고 그들의 품에 보응하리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포도송이에는 즙이 있으므로 사람들이 말하기를 그것을 상하지 말라. 거기 복이 있느니라 하나니 나도 내 종들을 위하여 그와 같이 행하여 다 멸하지 아니하고 내가 야곱에게서 씨를 내며 유다에게서 나의 산들을 기업으로 얻을 자를 내리니 내가 택한 자가 이를 기업으로 얻을 것이요 나의 종들이 거기에 살 것이라. 사론은 양떼의 우리가 되겠고 아골 골짜기는 소떼가 눕는 곳이 되어 나를 찾은 내 백성의 소유가 되려니와 오직 나 여호와를 버리며 나의 성산을 잊고 갓에게 상을 베풀며 무늬에게 섞은 술을 가득히 붓는 너희여, 내가 너희의 칼에 붙일 것인즉 다 국부리고 죽임을 당하리니 이는 내가 불러도 너희가 대답하지 아니하며 내가 말하여도 듣지 아니하고 나의 눈에 악을 행하였으며 내가 즐겨하지 아니하는 일을 택하였음이니라. 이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나의 종들은 먹을 것이로되 너희는 주릴 것이니라. 보라, 나의 종들은 마실 것이로되 너희는 가랄 것이니라. 보라, 나의 종들은 기뻐할 것이로되 너희는 수치를 당할 것이니라. 보라, 나의 종들은 마음이 즐거움으로 노래할 것이로되 너희는 마음이 슬픔으로 울며 심령이 상함으로 통곡할 것이며 또 너희가 남겨놓은 이름은 내가 택한 자의 저주거리가 될 것이니라. 주 여호와 내가 너를 죽이고 내 종들은 다른 이름으로 부르리라. 이러므로 땅에서 자기를 위하여 복을 구하는 자는 진리의 하나님을 향하여 복을 구할 것이요 땅에서 맹세하는 자는 진리의 하나님으로 맹세하리니 이는 이전 환난이 잊어졌고 내 눈앞에 숨겨졌음이라.
우리가 어제 살펴보았던 내용 중에는 선지자가 탄식하면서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던 중보의 기도의 내용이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제 이 중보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반응이 나타나 있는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구원하실 것이고 찾는 자들에게 즉시 응답해 주실 것이다라는 그러한 내용으로 오늘 본문 말씀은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앞장인 64장 7절 말씀에서 하나님은 마치 커튼 뒤에 가려지신 것처럼 얼굴을 숨기시고 하나님께서 아무것도 하지 않으시는 상황에 대해 답답해하는 그 백성들을 향해서 이제 하나님은 전혀 실제로는 그런 분이 아니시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 속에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1절을 보겠습니다. 1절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을 찾지 않는 사람들을 향해서 먼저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장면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상 중에는 주님을 부인하고 불순종하는 사람들까지도 그리고 이방인들까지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사실 전통적으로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다라는 그러한 인식이 사람들에게 있었기 때문에 감히 함부로 하나님을 만나거나 볼 수 있다라는 인식을 사람들이 가지고 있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을 직접 보기 위해서는 목숨을 담보로 내놓아야 한다라는 생각까지도 사람들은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하나님께서 자신을 낮추시고 사람들에게 직접 나타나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인간을 얼마나 사랑하시고 인간에게 얼마나 많은 관심을 가지고 계신지를 너무나 잘 보여주고 있는 장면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마음은 이제 이후에 인간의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이 세상을 살아가시다가 마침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통해서도 아주 동일하게 잘 나타납니다. 예수님 역시 사람에 대한 관심과 사랑이 크셨기에 사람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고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 아낌없이 예수님의 그 목숨까지도 내어놓으셨습니다. 그리고 모든 고통과 수치도 다 참아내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다가오시는 그 사랑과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인간들과 함께 하셨던 그 사랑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위대한 사랑, 하나님의 놀라운 그 은혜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어지는 2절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 종일 손을 펴셨다라는 그런 내용을 증거하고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손을 펴는 이러한 행동은 사람들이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하는 그러한 행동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손을 펴는 행동을 하는 주체가 사람이 아닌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만큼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무엇인가를 호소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배반하고 불순종하며 살아가고 있지만 그러한 자들에게 하루 종일 손을 펴시면서 간절히 호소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는 생각해 볼 때 인간에 대한 하나님의 관심과 하나님의 그 마음이 얼마나 큰지 더 구체적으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3절부터 5절의 말씀은 앞에 1절과 2절의 말씀과는 그 분위기가 확실히 달라집니다. 그들은 동산에서 제사하면서 벽돌 위에서 분향하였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이 의미는 하나님이 아닌 다른 이방의 신과 우상에게 제사하기 위해서 별도의 제단을 만들어서 그것 위에 제사를 드렸다라는 의미입니다. 또한 무덤 사이에 앉고 은밀한 처소에서 밤을 지낸다라는 이 표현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것이 아닌 죽은 어떤 대상들에게 나아가서 그 대상들로 하여금 어떤 응답을 받기를 원하고 문제가 해결되기를 기대하고 있는, 그러면서 그 죽은 대상들을 의지하고 있는 그런 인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금하신 돼지고기를 그들이 먹고 정결하지 못한 그런 음식을 그릇에 담아 놓음으로써 그들의 모든 행동은 하나님보다도 죽은 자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벗어난 그런 행동을 일삼고 있었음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은 제사에 있어서든 삶의 태도에 있어서든 어느 한 가지도 성한 것 없이 온전한 모습을 갖추지 못한 채 악에 치우쳐서 이방인과 같이 어쩌면 이방인보다도 더 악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었다고 오늘 본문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향해서 무한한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려고 친히 다가오시고 계신데 인간은 자꾸 점점 더 하나님을 피해서 멀리 도망가고 하나님을 외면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단지 외면하려고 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다른 우상, 다른 대상, 또한 죽은 존재를 찾아가면서 그것들을 숭배하고 그것들에게 경배하는, 그것들에게 마음을 빼앗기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준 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이런 패역하고 타락한 세대를 향해서 하나님은 다시 한번 엄중하게 그들을 꾸짖으시면서 그들에 대한 심판을 말씀하시는데요. 그 내용이 6절과 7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악한 자들과는 대비를 이루는, 즉 하나님을 따르고 말씀에 순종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받게 될 구원과 하나님의 약속에 대해서는 이제 이어지는 8절부터 10절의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이후의 내용 속에서는 다시 하나님께 불순종하며 우상을 섬기는 악한 인간들의 모습을 또다시 언급합니다. 그들이 외적인 모습으로 보았을 때는 흉년의 고통을 받게 될 것이고 마실 물도 제대로 가지고 있지 못하고 내적으로는 마음이 상한 채 심령의 아픔이 가득하게 되어서 결국 죽음에 이르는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될 것이다 라고 증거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비참한 길로 가지 않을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것은 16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로 그들의 삶을 돌이키게 될 때에 인간은 진정한 기쁨과 승리를 맛보게 될 것이다 라고 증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사야 65장 말씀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면서 우리는 인간에게 다가오시는 그 하나님의 모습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만날 만한 자격이 있고 훌륭한 업적을 남긴 사람들에게만 찾아가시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 심지어 주님을 찾지도 알지도 못하는 그런 사람들에게까지 다가가 그들을 만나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정말 인간을 향해서 많은 관심을 가지고 또한 인간과 함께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사람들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람들조차도 주님을 온전히 부르려고 하지 않고 만나려고 하지 않고 찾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 이외의 다른 대상에게 관심을 두고 마음을 빼앗겨 버린 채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나에 대한 그 하나님의 관심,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분명히 알고 있을 때에 조금도 흔들리지 않고 굳건하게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나에 대한 그 하나님의 관심과 사랑을 온전히 알지 못할 때, 분명히 깨닫지 못할 때에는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게 되고 다른 유혹에 쉽게 넘어지고 또 여러 가지 죄악을 짓게 됩니다. 나에 대한 그 하나님의 사랑과 관심을 느끼지 못한 채 살아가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 중에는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해오고 있는 사람들도 상당수가 됩니다. 겉으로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을 찾는 것 같아 보이지만 그 중심은 이미 하나님에 대한 관심이 다 사라진 채 내가 하고 싶은 것, 내가 갖고 싶은 것, 내가 되고 싶은 것이 가득하여서 오직 그 내 것에 관련된 것만 더 큰 관심을 가지고 살아가면서 그것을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들입니다. 혹시 내 모습 가운데, 혹시 우리 모습 가운데에도 나를 향한 하나님의 그 관심과 사랑보다도 내가 이루려고 하는 그 세상의 성공, 화려해 보이는 그 삶, 남들 보기에 부럽지 않은 그 생활 환경을 더 소중히 여기고 더 중요하게 여기며 살아가고 있는 그러한 내 모습은 혹시 없습니까?
만일 우리의 관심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에 집중되어 있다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그 간절한 마음, 하나님의 그 사랑을 기억하면서 속히 우리의 관심을 주님께로 다시 돌려놓아야 하겠습니다. 나에게 가까이 와서 정말 친근하게 함께하기 원하시는 우리 주님, 우리를 향해 손을 펴시고 그 어떤 것보다도 그 무엇보다도 우리를 가장 사랑하신다고 말씀하시는 하나님께 나의 삶을 온전히 집중하겠다라는 그런 결심을 하게 될 때에 우리는 정말 우리를 통해서 새로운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과 사랑을 삶 속에서 경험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바로 오늘이 우리 성도님들께 그런 사랑과 은총을 경험할 수 있는 소중한 그런 한날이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봅니다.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은 두 가지만을 위해서 기도할 텐데요. 첫 번째로는 우리를 향해 손을 펴시고 간절한 모습과 놀라운 사랑으로 다가오시는 하나님께 진심으로 집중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태국에서 사역하시는 김건용, 김동숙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 선교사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충만히 일어나게 하시고 코로나로 중단된 많은 사역들이 속히 정상화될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에게 놀라운 은총을 베풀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얼마나 나를 사랑하는지, 얼마나 나와 가까이 하기를 원하시는지, 나와 함께 하기를 원하시는지를 잊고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렇다 보니 결국 내 관심과 내 집중은 오직 아버지 하나님보다도 내 것, 나의 중심, 내가 원하는 것에 더 많이 두게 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귀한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놀라운 삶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지켜주심에 날마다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께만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을 더욱더 영광 돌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붙잡아 주옵소서. 오늘은 태국에서 사역하시는 김건용, 김동숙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선교사님 어려운 코로나 상황 속에서 사역이 속히 정상화되게 하시고 우리 선교사님의 그 많은 일정들을 통해서 오직 하나님 살아계심이
참으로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생명을 허락하여 주시고 이 아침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옵는 것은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이 얼마나 크고 위대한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참으로 거룩하고 모든 것들을 다스리시는 위대하신 하나님이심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관심을 갖고 가까이 다가오시며 정말 친밀하게 함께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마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우리 또한 관심을 아버지 하나님께만 온전히 돌려드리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많은 것들, 풍요로운 것들, 화려한 것들, 그런 세상적인 것에 우리의 관심을 두지 말고 나를 사랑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나에게 모든 것들을 베풀어 주기 원하시는 그 하나님께만 온전히 집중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는 태국에서 사역하시는 김건용, 김동숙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코로나의 어려운 상황 속에서 중단된 사역들이 속히 정상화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지켜주시옵시고, 특별히 우리 선교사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건강으로 지켜주시며 외롭지 않게 하시고 힘들지 않게 하시고 모든 사역에 아버지 하나님께서 귀한 열매들이 많이 맺혀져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기쁨으로 충만하게 그 사역을 받아주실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성도님들 한 주를 마감하는 주말을 보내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건강으로 지켜주시고 코로나의 위협으로부터 막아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 기도하는 모든 제목들이 잘 응답되어서 기쁨으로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의탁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